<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이 분입니다. 네, 비비안하고 체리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씩 매수했고요. 네, 칠천칠백 원 수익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어, 이십팔만 오천 원, 네, 수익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연도는 네, 백사십, 사십, 백사십사, 백사십만 원 정도 이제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고 오늘 매매 한번 볼까요? 어, 뭐, 어, 한주 라이트 메탈, 한주 라이트 메탈 단타매매 들어갔다가, 예, 한주 라이트 메탈을 좋게 봤는데, 야, 음봉으로도 마감을 하네. 그래서 오늘, 오늘 좀 물타기 해서 버텨도, 어, 월요일날 기회가 이, 어, 오늘 물타기 해서 버텨도 월요일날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해서 좀 여유있게 이제 매매를 했었는데 그게 아닌가 보네요. 예, 그냥 쭉 빠져버렸네. 일 차 매수, 이 차 물타기, 삼 차 물타기. 반등 나왔을 때, 아, 여기서 그냥 수익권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날 수 있었는데, 예, 영 점 삼 퍼센트 손실로 마감했네요. 아, 요 작은 차이인데, 예, 뭐든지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수익으로 마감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예, 다음부터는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수익권에서, 예, 매도할 수 있도록, 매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반등이 크게 안 나왔네요. 그 다음에 어제 종가 매매했던 보라티알, 보라티알 어제 종가 매매해서 아침에 약간 빠졌다가 올라오길래 그냥, 예, 예, 일 점 육 퍼센트 수익 나는 선에서, 예, 매도했습니다. 예, 매도하고 올라갔는데 뭐 여기까지 다 못 먹었고 이 정도면 됐죠. 뭐 일 점 육 퍼센트면. 그 다음에 휴젤, 어, 어휴, 꽤 많이 올라갔네요. 예, 오늘 일봉 차트상 이십일선에서, 예, 이렇게, 예, 이십일선 지키면서 양봉 나오길래, 어, 월요일까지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예, 그렇게 안 됐네요. <laughs> 예, 여기서 좀 높은 가격에 매수해서 당일, 예, 최고점 부근에서 매고, 매수해서 아버지하고 걷기 운동 갔다 오니까 아직도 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매도했더니, 예, 종가에 올렸네요. 뭐 일 퍼센트면 됐죠 뭐. 다음 디모아, 예, 한번 노려볼 만하죠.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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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급락 이십일선 지키는 모습. 예, 이십일선 지켜서 한번 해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매수하고 매도하고, 예, 큰 움직임 없었어요. 큰 움직임이, 큰 움직임이 없었네요. 예, 생각보다. 음, 뭐 월요일날 약간 빠지면 한번 노려볼 만하네요. 디모아. 그 다음에 어, 체리브루는 주봉에서 전고점 돌파, 장대 양봉 한번 매수해 볼 만하죠. 예, 천이백오십 원 정도 장, 예, 주봉 차트상, 예, 천이백오십 원 정도 손절매선 잡고 한번 매수해 볼 만합니다. 음, 그 다음에 비비안, 어, 비비안은, 어, 저번에 수익 내고 팔았고 오늘 다시 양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양봉을 지키면, 어, 뭐 월요일에 한번 기회를 주지 않을까 해서, 예, 이십일선도 지켰길래, 예, 이십일선이 깨졌으면, 어, 이 종목을 매매하지 않았을 텐데 이십일선 지켜가지고, 예, 한번 매수해 봤습니다. 그래서, 예, 두 종목으로 늘렸다는 건, 예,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는 뜻이죠. <laughs> 예. 아이고. 예, 주말 푹 쉬시고요. 예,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칠월에 뵙겠습니다. 칠월이네요. 예, 칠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었습니다.